예, 안녕하세요. 두학생들 DC입니다. 카톡방에 오늘 정규 카톡방에 트림을 이제 대고 밀어도 되는 건가요? 지금 뭔 말이냐면 저희 오픈방에 대한 제 Lisp을 쓰거든요. 그래서 R이 트림으로 먹혀요. R 한번 TR 엔터 두 번을 Lisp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, 그게 쉽게 말해서 트림으로 먹고 밀어도 MI로 안 쓰고 RR로 쓰거든요. 저희 정규 방 애들은 한마디로 이제 단축키를 바꿔 쓰는 거지. 바꿔 쓰면 빠르니까. 제가 말했죠. 단축키는 여러분, 제 강좌 들으신 분들은 거의 전부 다 동선 낭비 없이 이쪽에 다 모여 있잖아요. 단축키가 바꿔가지고. 그래서 저거는 저런 게 어떤 경우냐면 여러분 키보드 사양 따라 좀 다르고요. 이제 좋은 키보드를 쓰면 여러분 보통 동시 입력이 다 지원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다른 키를 빨리 누르더라도 이제 조금 잘 먹히는데, 키보드를 좋은 거 안 쓰거나 아니면 윈도우 설정에 따라서 저렇게 조금 밀릴 때가 있어요. 그래서 RR을 빨리 쳐봤자 R만 인식이 되는 거지. 예, 그래서 조금 늦게 쳐야 돼요. 늦게 쳐야 되는데 한 번씩 손이 빠른 애들이 있어요. <clears throat> 저도 설계할 때 손이 좀 빠른 편이지만 저보다 더 빠른 애들이 있거든요. 가르치다 보면 학생인데 손이 엄청나게 빠른 애들이 있어요. 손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빠른 애들이 있는데 이제 제가 밑에 올려줬는데 이건 어떻게 하시냐면요. <clears throat> 캐드 자체의 설정은 없고 프로그램을 우선 까셔야 돼요. 뭐 쉽게 말하면 이제 여러분들은 뭐 우선은 뭐 일반적으로 캐드를 배우신 분들은 보통 MI 치면 여러분 아무리 손이 빨라봤자 여러분 M하고 I로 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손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있고 이제 그 다음 키 칠 때까지 한마디로 키 입력 시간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보통 저런 경우는 안 나와요. 한번 저렇게 된 애들은 보통 손이 진짜 빠른 애들. RR을 치는데 여러분 보통 RR 이렇게 치는 애들은 안 되고 그냥 이렇게 쳐버리는 애들은 이제 저는 입력이 되죠. 이렇게 쳐버리는 애들은 이게 너무 빨리 치가지고 이게 RR이 입력 안 되고 R만 입력이 돼요. 키보드 사양 따라 달라요, 여러분. 그래서 키보드 좋은 거 쓰셔야 돼요. 동시 입력되는 거. 요즘 3만원대 사시면 보통 다 돼요, 그런 거는. 그래서 보통 이제 요쪽에 있다 보면 애들이 이렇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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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뭐 트림하고 쉽게 말해서 이런 식으로 뭐 1번 선 그리고 뭐 offset 뭐 20, offset 뭐 이렇게 5 했다. offset하고 이렇게 이동을 했다. 이쪽에 손이 이렇게 다 놀아버리니까 애들이 이제 입력 시간이 이제 키 입력 시간이 엄청나게 빠른 거지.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늘릴 수도 있고 여러분. 이렇게 밀어도 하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트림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애들이 손이 워낙 빨라가지고 이제 여기서 손이 다 놀다 보니까 키보드가 못 따라가는 거지. <clears throat> 그래서 <clears throat> 저거는 키보드를 좋은 거 쓰셔도 되고요. 아니면 프로그램을 까시면 돼요. 프로그램은 여러분 제 카페 오셔가지고 제가 옛날에 올려놓은 게 있어요. 설마 저걸 물어볼 애가 뭐 있을까 싶었는데, 예, 나오네요. <laughs> 자료실에 보면 유틸리티에 보시면 제가 옛날에 올려놓은 거 있어요. 여기 보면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. 작년에 올린 건데, 여기 반응 속도, 입력 속도 요거 있죠, 여러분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엄청나게 차이 납니다. 이게 제가 옛날에 어떨 때 쓴 거냐면 여러분, 이게 제가 옛날에 던파를 했었거든요. 한 8년 전인가요? <laughs> 던파는 완전 고전 게임이죠. <laughs> 던파 게임은 여러분 이게 <clears throat> 키보드라는 게임이잖아요. 키보드라는 게임. 그래서 막 콤보를 넣을 때 이제 조금이라도 키 입력이 0.1초라도 밀려버리면 콤보가 안 들어가고 막 그런 식이에요. 그래서 키보드 세팅을 옛날에는 이거를 여러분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안 하고 registry 있죠, 윈도우. 거기서 일일이 그 값을 다 맞춰가지고 한마디로 거기서 다 수정을 했습니다. 근데 요즘에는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프로그램이 나와요, 여러분. 키보드 registry 프로그램이 한마디로 자동으로 잡아주는 거지. 옛날에는 저걸 입력값을 1 바꿔보고 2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전부 됐거든요. 너무 빨리 해버리면 또 너무 빨리 입력이 돼버려요. 그래서 여러분 뭐 자기가 뭐 옛날에 했던 게 그것도 뭐 여러분 나중에 다 도움이 돼요, 여러분. 뭐 제가 요즘에 미생을 하도 얘기도 많이 하지만 강의할 때 여러분 미생 보다 보면 장글에 바둑을 뒀잖아요. 바둑을 두는 걸 실무에서 이제 적용해가지고 이렇게 실무에서 이렇게 헤쳐나가는 거 보면 뭐 그런 게 여러분 다 도움이 되죠, 여러분. 그게 뭐 바둑이든 게임이든 한마디로 그게 뭐 실무에서 도움이 되면 그런 자기가 잘하는 거 살려가지고 도움이 되면 당연히 좋은 겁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자기 거를 좀 더 살려서 실무에 도움이 되는 식으로 하면 되죠. 저도 옛날에 게임 워낙 좋아했잖아요. 지금은 여러분 그 게임 고자지만 제 오버워치 하는 거 맞죠, 여러분? 그거 뭐고 모니터 리뷰 찍을 때 언제 게임 고자입니다. <laughs> 나이가 들어서 그냥 사람 한 명도 못 죽이고 한 6번 죽었죠. <laughs> 요즘에는 못하겠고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지고. 옛날에 많이 할 때 <clears throat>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썼는데 이거는 간단해, 여러분. 이게 요즘엔 프로그램 나와가지고 엄청 쉽더라고. 요거는 이제 실행을 시키시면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제가 실행을 시켜볼게요. 요 파일은 여러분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받으시면 됩니다. 어디 있지? 실행시키시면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. 이게 이제 여러분들은 원래 키값이 이게 아니고 다른 걸 겁니다. 한마디로 이게 높을 거예요. 이거를 그냥 옛날에는 최저값 누르시면 돼요. 최저값. 그럼 알아서 세팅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저장 눌러주시면 이제 알아서 registry가 편집이 되는 거예요. 옛날에는 이 값을 찾으려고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 옛날에 그거 던파할 때 이게 뭐 10씩 떨가보고 막 이랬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워낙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<laughs> 8년이 지났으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데, 이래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이제 쉽게 말해서 제가 메모장을 하나 열어볼게요. 자, 여기 여러분 제가 막 키보드를 막 치죠, 여러분. 솔직히 막 이렇게 칠 때는 저 값이 뭐 달라져도 여러분은 그렇게 뭐 다른 걸 못 느껴요. 근데 여기서 백스페이스를 눌러보면요, 저 같은 경우는 누르고 있어 볼게요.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금방 지워지잖아요. 한마디로 한번 백스페이스를 여러 번 클릭해 보시면 돼요. 한마디로 저는 이 정도 속도로 지워지죠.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안 지워지고 뚝 뚝 뚝 뚝 이 정도로 될 겁니다. 저걸 맨 세팅 안 했으면. 그 다음에 다른 키를 한 개 누르고 있으면 여러분 S키를 제가 누르고 있어 볼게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쭉 나가죠. 근데 여러분들은 이 정도 속도로 안 나가고 한마디로 이거 한 3분의 1 정도 속도로 이렇게 적힐 겁니다. 그래서 만약 RR을 친다 하더라도 보세요. 이렇게 R, R, S, S, S 이렇게 빨리 빨리 쳐볼게요. 빨리. 예. 자, R, R, S, S 두 개씩. 전혀 그게 없잖아요. 여러분 계속 쳐지죠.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빨리 쳐버리면 한마디로 R만 칠 때가 있어요. 그 다음 키 값이 높기 때문에 다음 타자까지 그 값을 인식 못 해버리고 그냥 R만 치지는 거지. 그래서 요것도 중요해요, 여러분. 쉽게 말하지만 이런 거는 못 배워요, 여러분. 어디도 가서 배울 겁니까? 이거를 캐드 수업하는 데서. 아는 사람도 없고, 솔직히. 이걸 어떻게 할 겁니까, 여러분? 옛날에 게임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모르겠지만. 그래서 이제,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한마디로 손이 빠른 학생들은 한 번씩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. 한 1년 동안 없었거든요. 1년 전에 가르치는 애가 손이 진짜 빨라가지고, 그래서 한번 가르쳐 준 적이 있었는데, 그해 뒤로는 없었는데, 한 번씩 있네. 손이 빠른 건지 컴퓨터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, 이렇게 해서 저 프로를 봐서 이제 적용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이런 것도 말고 한마디로 다른 이제 문자 편집할 때 있죠. 한글이나 엑셀 그럴 때도 훨씬 더 타자가 빨라지고 지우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편하세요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셔가지고 뭐 실무에서나 캐드 하실 때 써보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수고들 했습니다.